안녕하십니까 주주 여러분, 럭스피아 경영지원팀 장성진 팀장입니다. 지금부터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 코넥스 상장법인 아이알 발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희 회사에 관심을 가져주셔서 감사드리며 오늘 발표하는 아이알 자료가 주주님들의 이익과 현명한 투자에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본 자료는 참조용 자료로 아이알 자료에 대한 민형사상의 책임은 회사에 없음을 공지드립니다. 주주님들 투자 결정에 참고하여 주시길 바랍니다. 근본 아이알 발표 자료는 총 세 가지의 목차를 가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 회사 정보 요약, 두 번째, 제품 및 주요 고객 소개, 세 번째, 투자 정보 및 성공 전략이며 부록으로 요약 재무제표로 구성하였습니다. 첫 번째 순서로 회사의 일반 정보에 대한 사항입니다. 어, 회사 개요, 경영진 및 경영 철학 소개, 연혁, 경쟁력, 특허 관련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회사의 일반적인 사항과 경쟁력 등을 참고하시어 의사결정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회사의 개요 및 주주 구성에 관한 사항입니다. 저희 회사의 회사명은 럭스피아 주식회사입니다. 종속법인으로 럭스피아 주식회사 전주 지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설립일은 이천 년 사월 십일일이며 설립 이후 엘이디 제조 분야에서 이십여 년간 엘이디 제조 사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대표자는 성석종 단독 대표이사님께서 설립 이래 지금까지 대표이사를 역임하고 계십니다. 사업 분야는 엘이디 패키지, 엘이디 모듈 생산이며 이십여 년 이상의 엘이디 제작 업력으로 업계에서 기술력과 품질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지속적인 성장을 바탕으로 신사업을 모색하고 있으며 종업원 수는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말 기준 칠십이 명으로 생산량의 효율화를 통하여 적재적소의 인원을 배치하려고 노력하고 있으며 고용을 증대하기 위하여 노력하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저희 회사는 본점, 지점으로 나누어져 있으며 본점은 경기도 수원시에, 지점은 전라북도 완주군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현재 자본금은 삼십육억으로 전년 대비 변동사항이 없습니다. 최대 주주는 저희 회사의 대표이사님이신 성석종 대표님으로 약 사십팔 퍼센트 이상의 주식을 보유하고 계시며 최대 주주로서 책임 경영을 하고 계십니다. 본 지점 관련하여 간략히 설명을 드리면 본점에는 영업본부가 있으며 영업본부와 기-, 미래기술연구센터가 있으며 전주 지점에는 공장이 위치하고 있으며 기술연구소, 경영지원팀, 제조본부가 있습니다.
경영진 소개 및 경영 철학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 년 사월 설립 이래로 성석종 대표이사님께서는 내실 있는 경영을 지속해오고 계시며 최근에는 신규 사업 진출을 위하여 웨어러블용 엘이디 바 개발 및 양산을 위하여 과감한 투자를 진행하였습니다. 열정과 패기가 있으신 대표이사님으로 앞으로 회사의 발전을 위하여 많은 노력을 기울이실 것입니다. 이사회의 구성원으로 사외이사 일 명, 사내이사 이 명, 감사 한 명이 있으며 주요 경력 및 이름은 자료를 참조 부탁드립니다. 경영 철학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기술 경영, 엘이디 시장에서 고효율의 기술력이 뛰어난 패키지 개발을 진행하고 있으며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 연구개발비를 약 이 점 오 퍼센트 이상 투자하였습니다. 이러한 고효율의 패키지를 기반으로 여러가지 응용 제품, 예를 들어 웨어러블용 엘이디 바, 냉장고 고내 등, 전자칠판 모듈, 차량용 인디케이터 등을 개발 양산하고 있습니다. 만족 경영입니다. 고객 만족을 최우선으로 하여 럭스피아 엘이디를 사용하는 경우 불량이 없으며 믿고 사용할 수 있다는 신뢰감을 심어줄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으며 고객의 불만사항 등에 귀 기울여 사소한 것까지 개선해 나가고자 합니다. 품질 경영. 품질을 최우선으로 고려하여 경영을 하고 있으며 최고의 품질을 달성하기 위하여 지속적인 품질 개선 활동을 하고 있으며 매년 진행되는 각종 고객사의 공정감사에서 우수한 점수로 통과를 하고 있습니다. 이상의 세 가지를 조화롭게 달성하고자 노력하고 있으며 최고의 기술과 품질로 고객이 만족할 수 있는 럭스피아가 되도록 모든 임직원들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회사의 연혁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천 년 법인 설립 이후 이천오 년까지는 설립기로서 엘이디 일 세대라고 할 수 있을 만큼 긴 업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시기에는 생산 설비 확충, 특허 출원 등 회사의 근간을 마련하는 시기였습니다. 특히 이천오 년에는 일본의 니치아사와 전략적 협력을 체결하여 한 단계 도약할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하였습니다. 이천오 년 이후부터는 성장기로서 니치아와의 전략적인 협력 강화, 비엘유 개발 등을 진행하였으며 이천십오 년에는 코넥스 시장에 상장을 하였으며 코스닥 상장을 위하여 노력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 시기부터 자동차용 엘이디 시장에 진출을 시작하였으며 현재 자동차용 엘이디를 공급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에는 국내 S사 무선사업부의 웨어러블용 엘이디 바를 개발 제작하여 납품을 개시하였으며 향후 추가적인 개발을 통하여 사업 영역을 확장하고자 합니다. 회사의 경쟁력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회사는 중대형 엘시디와 조명용 엘이디를 개발 및 양산할 수 있는 노하우를 가지고 있습니다. 국내 대기업과의 협업을 통하여 비엘유, 조명 등을 개발하였으며 양산을 통하여 공급하였습니다. 또한 국내외 선진사들과 전략적 제휴, 오이엠 등을 통하여 선진사들의 엘이디 제조 분야, 부분에서 선진사들의 인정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세계 정상급의 전장용 모듈 제작업체의 공정평가에서 최우수 등급을 획득하는 등 공정관리, 품질관리 부분에서 인정을 받고 있습니다. 국내에서 유일하게 니짜의 엘이디용 베어칩과 형광체를 이용하여 고품질의 엘이디 패키지를 개발, 생산, 판매하고 있으며 이러한 양질의 원자재와 개발, 생산 노하우를 통하여 특허 프리한 고효율 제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또한 정부의 국책과제를 수행하면서 다양한 분야의 개발 프로젝트를 수행하고 있으며 풍부한 경험, 경험의 연구원들이 고효율의 하이엔드 제품을 개발하기 위하여 불철주야 노력하고 있습니다. 특히 미래기술연구센터를 설립하여 회사의 장기적인 먹거리 개발 및 신제품 개발에 적극적으로 투자하고 있습니다. 특허 관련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특허는 국내 특허 열여섯 종을 보유하고 있으며 지속적인 연구개발 투자를 진행하고 있으며 공기살균 플라즈마, 에이아이 돌봄 인형 관련 특허를 등록하여 보다 좋은 엘이디 생산 및 신규 사업을 확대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순서로 제품 및 주요 고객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업 포트폴리오와 각 분야별 적용 어플리케이션과 주요 고객 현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회사는 엘이디 제조를 전문으로 하고 있으며 크게 엘이디 패키지 제조, 엘이디 모듈 제조의 두 가지 사업 부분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엘이디 패키지 제조는 각종 엘이디 응용 제품에 사용되는 소자를 제조하는 것으로 크게 제품의 크기로 구분하고 있습니다. 엘이디 패키지는 고신뢰성을 바탕으로 각종 가전제품에 적용되고 있습니다. 엘이디 모듈 사업은 엘이디 소자를 피씨비에 에스엠티 및 조립하여 반제품 형태로 고객사에 납품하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자동차용 어플리케이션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회사의 차량용 엘이디는, 어, 차, 회사의 차량용 엘이디를 사용하여 자동차의 디알엘, 브레이크 등, 방향지시 등, 실내 계기판, 카 오디오, 공조장치 등 많은 분야에서 적용이 되고 있으며 주로 사용되어지는 엘이디 패키지의 종류는 삼오이팔, 이일사, 일육공팔 사이즈의 제품이 있습니다. 특히 전기차 도입이 빨라지면서 기존 램프의 높은 소비 전력의 문제점을 엘이디를 적용하여 해결할 수 있으며 작은 사이즈로 인하여 디자인의 완성도를 높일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특히 저희 회사의 고신뢰성 엘이디 패키지는 시장에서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가-, 가전 분야의 어플리케이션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보시는 제품은 일육공팔 사이즈의 제품으로 특징은 초박형 사이즈로 reflector 기구 설계에 유리하여 동 사이즈의 엘이디에서 고휘도를 구-, 구현하였습니다. 또한 다양한 색상의 엘이디와 아이알 파장대를 구현하였으며 현재 보-, 어, 보다 경쟁력 있는 가격의 일육공팔 패키지를 개발 중이며 국내 굴지의 가전업체와 협업하여 경쟁력 있는 제품을 공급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삼공이공 패키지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삼공이공 패키지는 주로 중대형 디스플레이와 비엘유의 광원으로 사용되어지며 영 점 오 와트에서 일 와트까지의 생-, 제품 생산이 가능합니다. 백칠십 루멘 per 와트 이상의 고효율 구현이 가능하며 heat sink 타입의 lead frame을 적용하여 방열 부분에서의 장점이 있습니다. 삼오이팔 패키지는 오 개 광고용, 중형 디스플레이, 자동차용 indicator에 주로 사용되어집니다. 특히 오만 시간 이상의 장수명을 보증하며 씨알아이 구십구 이상의 연색성을 구현할 수 있습니다. 특히 범용한 사이즈의 제품으로 다양한 어플리케이션에 적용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side view 제품으로 소형 비엘유에 적용되는 제품입니다. 주요 고객사 현황입니다. 전장용 고객사로는 현대자동차, 기아, 폭스바겐, 르노, 지엠, 비엠 등 국내 세계 유수의 자동차 제조사에 납품을 하고 있습니다. 가전용 고객사로는 엘지전자, 삼성전자, 위니아전자, 에스케이매직 등 국내 대기업과 거래를 하-, 진행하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에는 무선사업부의 웨어러블용 엘이디 바를 양산 성공하여 납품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해외 시장은 주로 중국, 일본 업체들과 거래를 하고 있으며 높은 신뢰관계를 바탕으로 꾸준하게 거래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현재 지속적으로 국내외 고객사와 신규 모델 개발, 영업활동을 진행하고 있으며 향후 더 많은 고객사에게 자사의 제품을 소개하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챕터로 투자에 필요한 정보 및 자사의 성장 전략은 어떻게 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경영실적 현황 자료입니다. 매출액은 이천십구 년 이후 코로나십구로 인한 가전제품의 수요 증가로 매출이 증가하였으나 팬데믹이 끝나면서 코로나십구 이후 재고 조정으로 인하여 매출액이 감소하였습니다. 매출액이 감소하면서 영업이익 역시도 감소하고 있습니다. 럭스피아의 전 임직원들도 매출액을 끌어올리기 위하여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이천이십 년 이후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은 감소 추세에 있습니다. 글로벌 경기 침체로 인하여 어려운 상황이나 매출액 증가를 위하여 노력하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에는 웨어러블용 엘이디 바 매출로 인하여 이천이십사 년에는 매출액 반등에 성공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회사의 성장 전략입니다. 이천이십삼 년은 기존 가전 부분에서, 어, 과 자동차 시장에서의 역량을 강화하고 신규 사업의 기틀을 만드는 원년이었으며, 올해는 자동차, 가전 부분에서 엘이디 선도기업으로 자리매김하고 신규 사업에서도 눈에 띄는 가시적인 성과를 이루기 위하여 노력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천이십사 년에는 엘이디 전문 기업을 바탕으로 신규 사업에 진출하여 회사가 성장하고 수익을 창출하여 주주님들에게 이익을 환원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창조적인 기술 혁신으로 미래를 만들어가는 기업이라는 슬로건처럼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고 혁신적인 제품을 개발하여 시장에서 인정받고 이끌어나가는 기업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재무제표에 관한 사항입니다. 연도별 요약, 요약 재무제표입니다. 유동자산은 백사억, 비유동자산, 어, 칠십오억으로 총자산은 백칠십 점 일억, 일억입니다. 부채 총계는 총 이십이 점 사억으로 이천십오 년 이후 무차입 경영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자본금의 변동은 없으며 자본 총계는 백오십육억으로 재무적으로 탄탄하며 건실한 회사입니다. 다음은 연도별 손익계산서입니다. 이천이십 년 코로나십구로 인한 갑작스러운 매출액이 증가한 이후 고객사의 재고 조정으로 매출액이 감소하였습니다. 전 세계적인 가전수요의 감소와 저가 제품의 유입으로 매출액이 감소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이천이십사 년에 신규 판, 어, 제품 판매로 인한 매출액이 반등할 것이며 향후 지속적인 신규 개발과 원가 혁신을 통하여 영업이익을 높이고 흑자를 지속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어려운 시기에 성장하는 기업이 진정한 강자이듯 럭스피아도 어려운 시기를 슬기롭게 헤쳐나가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먼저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어, 이렇게 먼저 저기 직접 찾아뵙지 못하고 방송으로 설명을 드렸습니다. 부족하지만 주주님들의 판단에 많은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